안녕하세요. 건강버튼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건강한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건강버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현대인의 고질병 편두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편두통은 신경계 질환 중 하나로 두통, 구토, 미열, 빛과 소리에 대한 과민 증상 등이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편두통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식습관이나 음식물 섭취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편두통을 예방하기 위해 피해야 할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강렬한 맛의 조미료, 콜라, 커피, 초콜릿, 아이스크림 등의 당이 많은 음식은 편두통을 유발하는 식품입니다. 또한 피자나 치킨 등의 지방이 많은 음식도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고 일부 아미노산과 치즈, 당류, 황산염 등의 음식은 일부 사람들에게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음식을 섭취할 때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편두통을 완화하기 위해 어떤 약물을 복용해야 할까요? 아세트아미노펜은 두통을 완화하는 데 사용하는 약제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면 두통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두통이 심한 경우 의사와 상의해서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편두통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먹은 음식이 편두통을 유발하는지 관찰하고 가능한 한 피해야 합니다. 편두통은 만성적인 질환으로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이요법은 편두통 예방 및 관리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편두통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생선은 편두통 예방에 좋은 음식입니다. 연어, 참치 등이 오메가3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의 견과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편두통 예방에 좋은 음식입니다. 또한 비타민 E도 풍부해 두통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일, 편두통 예방을 위해 꼭 먹어야 하는 과일은 없지만 특히 딸기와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으로 두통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야채, 녹색 잎채소인 시금치와 케일은 마그네슘과 칼슘이 풍부하여 편두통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등의 야채는 두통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 탈수는 편두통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두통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위와 같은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편두통을 유발하는 음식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음식 섭취를 통해 편두통을 예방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사랑하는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건강하고 활력 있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